7일차인데도 는 아직도 낫고 있지 않고 내가 까먹고 있었던 고통 중에 하나가 또 생각이 나기 시작했어. 그게 바로 가슴 변화인데, 나 원래 가슴이 큰 사람이 아닌데 첫째 임신하고 유선이 미친 듯이 확장돼서 F컵까지 커지게 됐었지. 그땐 없던 가슴이 생기니까 간지럽고 아프고 이런 것도 그냥 마냥 좋았었어. 근데 애 낳고 바람 빠진 풍선이 되면서 나는 보형물을 넣는 수술을 하게 되었지. 그게 문제가 되기 시작했지, 지금. 보형물로 D컵까지 확장을 시켜놓은 가슴인데 여기에 임신을 해서 플러스 F컵이 플러스가 된다고 하면은, 나 임신 2달밖에 안 됐는데 벌써 D컵에서 F컵이라니 곧 터져 나갈 듯. 배도 안 터졌던 몸인데 가슴에 튼살이 생기게 생겼지 뭐야. 전혀 잊고 있었던 일이었는데 다시 상기가 되고 있어. 하나씩 노산 준비하는 엄마들을 위해서 각오해야 되는, 그리고 왜 빨리 애를 낳아야지에 대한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하나씩 더 올려보도록 할게.